<clears throat> 자, 에즈 뭐시기? 에즈키엘? 에제케일? 모르죠? 자, 또 만나러 가볼게요. 우리 호스트님을. 자, 인사드리고, 자, 반갑습니다. 오케이. <laughs> 자, 덤벼보죠. 오, 와엄마. 데미지, 야, 어디서 데미지 왜 그래? 어? 아! 아! 와엄마, 환장할 데미지가 나오네요. 어, 뭐야? 센데? 예. 잘하십니다. <laughs> 카타나 고수를 만났네요. 예, 뭐 카타나가 저래? 아, 네, 지금 천쪼가리 입고 있지. 예, 저는 천쪼가리를 입고 있어서 뭘로 맞든 간에 엄청 아파요. 안 맞아야 되는데 맞으면 아프더라고요. 예. 이 린드 셋이 이게 천쪼가리입니다. 천쪼가리. <laughs> 강인도 있나 이거? 강인도 있어요? 예, 역시나 강인도 없죠? 예, 저는 강인도 요 머리에 딱 2 있네. 예, 강인도도 <laughs> 없어요. 예. 저는 뭐 하여튼 천쪼가리 거의 천쪼가리만 입고 싸움을 하니까. 자, 버프하고 설마 때리진 않겠지? 어서오세요. 잠깐만, 이분 또 등 뒤에다 뭘 착용하고 있죠? 무섭게 소리. 자, 이럴 때 인사를 하는 거죠. 자, 반갑습니다. <laughs> 에, 수케? 예, 수케라고 하네요. 어우, 어우, 무서라. 아우, 무서워요, 아저씨. 자, 찔러보고 방패 깨기 한번 해보고. 아! 어어어, 겁나, 겁나. 자, 한번, 아! 아! 찔러보고. 아하! 뒤잡당했어. 좋아, 좋아. 데미지는 많지 않아. 좋아. 이러면 할만해요. 또 뒤잡으려고? 깜짝이야. 그러지마. 어? 그러지마. 또 잘 구르시네. 아싸, 때렸다. 한 대 때렸어. 예, 저는 한 대 한 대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한 대만 때려도 되게 만족을 하죠. 자, 찔러보고. 한 번 더 찔러보고. 아하이, 그러고. 자, 한 번 더 찔러보고. 잠깐만, 잠깐만! 자, 스태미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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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태미너. 스태미너 좀 채우고 또 찔러보고. 아, 뭐야, 피했어. 자, 또. 자, 화이팅입니다. 예, 쑥님. 예, 화이팅입니다. 어이, 어이, 뭐야. 어? 아헤! 그러지 마. 아헤! 어? 그러지 마. 나 패링할 거야. 자꾸 그러면 나 패링할 거야. 물약 먹는 건 아니지?
아, 치사해. 거기서 또 물약을 먹냐. 아싸, 한 대 때렸다. 어이, 어찌 된 거요? 어? 물약을 먹어, 치사하게. 아, 잡았어, 잡았어. 자, 오케이. 미안해. 오케이야, 오케이. <laughs> 예. 아, 저거 근데 왜 데미지가 안 나오지? 저분 강화를 안 했나? 인챈트를 안 해서인가? 지금 데미지가 다른 분보다는 적게 나오는 것 같아. 뭔가를 안 했겠죠, 아마. 하여튼 데미지가 그럭저럭이었어, 저분은. 자, 현재 스코어 15승 7패입니다. 15승 7패. 예, 15승 7패고 누적은 721승입니다. 곧 있으면 이제 몇 승 안 남았습니다. 한 280승? 이 정도 남았습니다. 자, 이번엔 뭐야? 타커스. 모르죠? 처음 뵙는 분이죠? 자, 가자. 자, 또 인사드리고. 자, 반갑습니다. 자, 야, 뭐야? 칼 뭐야? 야, 멋있는 칼인데? 야, 이거 어디다 쓰는 칼이죠, 이거? 아, 뭐야, 저 패링도 되는 칼이야? 야, 이거 공속이 또 겁나 늦네. 이거 뭔 칼이야? 방금 들었어. 와, 방금 들었어. 맞았어, 맞았어. 때렸어, 때렸어, 때렸어. 아, 그만 때리라고. 어어어? 저분 렉인가? 희한하죠? 자, 여기 개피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뭐야! 제가 렉이 당했네요. 렉이야, 렉. 어서오세요. 다들 어서오세요. 예. 뭐, 어쨌든 당했어. 자, 현재 스코어 15승 8패. 아직까지는 승이 많아요. 괜찮아요. 네, 이 렉도 극복을 해야 하는데, 예, 제가 렉에 그냥 무릎을 꿇어. 잠깐만, 잠깐만, 그거 왜 던져? 렉에 무릎을 꿇었네요.
자, 이번엔 누굴까? 예, 이번에 랜스 들고 있는 분 만났으면 좋겠네요. 저는 같은 랜스와 한번 이제 맞대결을 한번 해보고 싶어. 예. 잠깐만, 300, 용기님이네요. 어서오세요. 자, 용기님하고 이제 예, 싸움하는 거죠. 네. 살살 해줘. 와, 저분 봐. 뒤잡 방지 옷에다가 고다까지 착용하고 있어. 여기 완전, 완전 그냥 <laughs> 풀 무장을 하고 계시는데. 자, 인사드리고 반갑습니다. 예, 완전 풀 세팅을 하고 계셔, 이분. 한 손엔 곡검, 한 손엔 타도. 자, 화이팅입니다, 300님. 아, 300이래. 용기님. 자, 이분 무섭죠? 아! 말분 봤죠? 아유, 곡검이 아니었어? 어? 곡검이 아니었어? 왜? 뭐 하려고 또? <laughs> 어? 옆에다 공구리 찼어? 아, 무서워. 아, 자, 찔러보자. 아, 나! 어허! 아자, 때렸다. 좋아. 한 대라도 때렸어. 예, 저는 한 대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라서, 예, 한 대만 때려도 되게 좋아합니다. 아, 이거 뭐지? 뭔가 꼼수가 있나? 왜 자꾸 이렇게, 예, 자꾸 왔다리 갔다리 해. 아, 죽었다. 아, 저기서 저걸 쓸 줄이야. 야, 대단하시네. 자, 15승 9패입니다. 예, 말씀하세요. 어서오세요. 예, 말씀하세요. 방송요? 방송, 아, 처음 오셨어요? 아, 네. 아, 디잡 공략. 예, 디잡이 가능하면은 저는 디잡을 많이 합니다. 근데 저렇게 방금처럼 저분처럼 뭐 고다의 반지라든지 기술자의 코트 이런 거 입고 있으면 디잡이 안 됩니다. 아, 3명 상대하는 거? 네네. 네, 3명 상대할 때는 그분들이 그 디잡 방지용을 안 입고 있어서 다행히. 중량요? 중량은 저는 그냥 70% 이하로 맞추고 다닙니다. 예, 지금은 좀 가벼운 거 입어서 한 50% 이하일 거야.
중량이 문제가 아니고 그 상대방한테 안 맞으려면은 그 구를 때 그 적응력이 아니고 그러니까 민첩을 한 100 이상 맞춰주면은 구를 때 잘 안 맞아요. 그리고 중량이 아마 50% 이하일 때는 구를 때 약간 더 멀리 가고 70% 이하면은 조금 덜 구르고, 예, 보통 그 정도. 저는 한 70% 이하만 맞추면은 충분합니다. 70% 이하로, 그러니까 철푸덕이 아니고 구를 수만 있을 정도면. 저는 그러니까 100을 추천드립니다. 민첩을. 100 이하로 되면은 웬만하면 구를 때 많이 맞습니다. 예. 예, 제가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민첩 100은. 뭐야. 깜짝. 렉인가? 잠깐만. 렉인가? 모르겠다. 모르겠다. 야. 모르겠다. 예, 모르겠다. 예, 렉인가 보죠. 예, 모르겠다. 네가 죽든 내가 죽든 먼저 누가 먼저 죽겠지. 예. 야, 이리 와봐. 잠깐만, 인제 침입했대. 예. 예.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아니, 우사인 볼트가 아니고 렉 같아. 예. 원래 나는 죽네. 야, 니는 안 죽어? 아, 그래요? 그래도 그러니까 70% 이하만 맞추면은 충분합니다. 잠깐만요. 저쪽. 아, 예, 어서오세요. 테스트님 어서오세요. 예, 우사인 볼트가 아니고 <laughs> 렉이야, 렉. 저분 렉이야. 예, 심각한 렉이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무게가 50% 이하인데 약간 무겁게 한번 들어볼게요. 예, 무거운 것들이 이런 것들이 무겁네. 됐네. 67%. 요러고 한번 해볼게요. 예, 현재 67%입니다. 네, 이러고 한번 디잡을 해볼게요. 아, 렉, 제발 렉 없는 사람 만나자. <laughs> 세 명이 아무 때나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게 하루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정도라서. 예, 또 인사드리고. 아하, 또 친구 불렀죠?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 또 독방구야? 저분 뭐죠? 이분 디잡 방지네. 아, 나 이 독 쓰는 것들, 아이고, 아이고, 좋다고 하네, 또. <laughs> 예. 에? 아, 뭐, 이런 애들은 뭐, 자주 만납니다. 예, 제 방송 들어오시면은, 예, 이런 애들 막 심상치 않게, 예, 심심치 않게 만납니다. 예, 저런 애들 잡아줘야죠. 방금 그 방 또 들어갔으면 좋겠네. 예, 아직 또 한번 들어가자. 이게 이 시청자분이 무거운 상태에서 디잡이 가능한지 한번 보여달라고 하셔서, 예, 한번 해볼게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이거 한번 또, 잠깐만, 아까 걔인가요? 예? 아까 걔 맞지? 아닌가? 딴 사람인가? 예, 아까 걔 맞죠? 아, 그만 때리라고. 안 죽니? 야, 그만 때려. 아! 예, 잡았죠? 속이 시원하다, 임마. 예, 디잡만 되면 이래요. 나 이겼어. 자, 16승 11패, 현재 스코어 16승 11패죠? 예, 아, 여기 하벨이 좋네. 예. <laughs> 방어력 좋네, 하벨이. 나 린드셋 입었으면 진작에 죽었을 거야, 아마. <laughs> 어? 네, 아마 린드셋 입었으면 진짜 진작에 죽었겠죠, 아마. <laughs> 어? 어서오세요. 아, 카타나 디잡요? 예, 똑같습니다. 뭐, 디잡은, 예, 디잡만 가능하면 뭘 입어도 다 똑같습니다. 자, 또 붙어볼게요. 이번에는 누군지. 자, 인사드리고. 잠깐만, 이분도 디잡 금지야. 이런 분은 어떻게 해야겠죠? 예, 렉이냐? 잠깐만. 아, 이분 친구들인가 보네.
오, 와엄마. 너무 때리는데 너희들. 아, 예, 친구 방에 들어왔더니만, 예, 또 이렇게 되네요. 여기 뭐 잡 다 잡았냐 너희들? 예. 아, 뭐야? 아, 근데 <laughs> 아, 예, 죽었죠. 아, 근데 이게 안 좋다. 이 무게를 늘리잖아요. 그러면 스태미너가, 제가 이렇게 안 입고 댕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니까 스태미너가 늦게 찬다. 예, 그죠? 무게를 거의 70% 육박하게 하니까 방어력은 좋은데 너무 스태미너가 늦게 차. 예, 제가 가볍게 가볍게 입었을 때는 스태미너 막 차는 속도가 엄청 빨랐거든요. 예. 아, 꽃송이랑 방패는 저는 이걸 쓰는데 이게 방어도 좋고. 하여튼 이 하벨셋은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저는 하여튼 가볍게 가볍게 해서 그냥 쇽쇽 피해서, 예, 상대방의, 예, 등을 노리는 스타일인데. 자, 인사드리고 우선 인사 받아줘 임마. 버프 한 번만 할게. 아, 자, 붙어볼게요. 예. 자, 같은 하벨셋. 예, 몇 대 맞고 버티죠. 예. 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맞는 거야. 어, 뭐야? 아싸. 때렸다. <laughs> 예. 와, 하벨 입으니까, 와, 진짜 사기야, 사기, 이거는. <laughs> 강인도 짱이야. 한 대 몇 대 맞고 버텨, 그냥. 예. <laughs> 아, 센트리님 미안해요. 예, 싸우느라 못 봤네요. 자, 이겼어요, 또. 예. 하벨은 진짜 좋네요. 예. 예. 진짜 하벨은 좋아. 야, 안 되겠어. 내 이거 입고 하면 안 되겠어. 이거 입으면 좀, 예, 사기급이라서 이거 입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하여튼 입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사람들한테 미안해. 예. 이거 입고 하면은 그냥 <laughs> 막으면서 뒤잡 할 수가 있어. 이거는 60%? <laughs> 뭘 들어야지 60%가 될까? 아, 핵유저. 예, 핵유저는 다 죽어야죠. 예, 뭐 하여튼 무거운 거 한번 들어볼게요. 핵유저는 그냥 다 죽여야 돼. 자, 아유 이건 뭐야. 자, 인사하고. 자, 안녕. 자, 붙어보자. 이 자식아 때리지 마 임마. 어이 뭐야, 뒤잡으려고? 안 맞았어? 아, 미안해. 오케이. <laughs> 어? 오케이. 예, 그러니까 닥스 할 때 핵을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 핵 쓰면은 재밌나? 그런 거에 희열을 느끼나? 알겠습니다. 거상의 대검? <laughs> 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디 무거운 걸 들어볼까요? <laughs> 짝사랑. 뭘 짝사랑이야 또. 에? 잠깐만, 무거운 걸 들어달래. 제일로 무거운 무기가 여기 있어요. 이거 왕의 특대검. 예, 여기 들었습니다. 이제 조금 무거워요. 아, 나 그리기? 아, 닐님이 그린 거야? 그거 다크헤드님이 그린 게 아니고? 완전 잘 그렸던데? 예, 닐님 하여튼 감사합니다. 완전 이뻤어. 잠 이분 무기 뭐지? 타도네. 아, 뭐 자꾸 이상해, 얘. 아, 자인이네. 아, 없어. 아, 장착을 안 했어. <laughs> 예, 화염막지 장착을 안 했어. 자, 예. 아, 그래요? 오, 강전사의 도금. 하여튼 닐님이 그린 건 뭐죠? 그러면은 서로 다 다른 거 그리셨나? 예. 아, 이따 닐님이 그린 것도, 닐님 그린 거 어디다 놔뒀어요? 닐님 것도 한번 볼게요.
예, 그러니까 손그림 어디다가 그려놨어? 한번 보게. 내 얼굴을 과연 <laughs> 뒤잡하는 거? 그런 걸 그렸어? 아, 스팀 프로필. 알겠습니다. 릴님 이따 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쫄겠죠? 그러면 인사를 하는 거죠. <laughs> 에? 쫄면 인사하는 거야, 인마. 어? 어? 쫄면, 야, 니, 뭐, 어? 어, 또야. 그만 때려. 어? 어. 어, 또, 겁나게 많이 때리네. 안 죽니? 어, 그렇구나. 어디가? 어디가? 나 하늘 끝까지 쫓아간다. 어? 하늘 끝까지 쫓아가. 형 하늘 끝까지 쫓아간다. 어? 어? 형 하늘 끝까지 쫓아간다. 어? 야, 다 굴렀어? <laughs> 예, 어떻게든 물량 먹어요. 소개팅요? 아직 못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예, 문자로 주고받고 있습니다. 한 이번 주 주말이나 다음 주 주말 정도의 시간 내서 만나보게요, 한번. 소개팅 하고 나서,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과연 어떤 분인지. 하여튼 닐님 잠깐만, 이거 한번 볼까? 내 얼굴? <laughs> 예, 닐님 것도 한번 볼까? 어떻게 그렸는지. 아, 이거 끝나고 한번 볼게요. 예, 이게 시청자분들이 제 얼굴을 그렸답니다. <laughs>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선 이거까지 하고 제 얼굴 한번 보죠. 예, 어떻게 그리셨는지. 아, 나도 역시 난 대검 들면 사기야. <laughs> 대검 안 들어야 하는데. 예, 거의 사기죠? 예. 자, 인사하고, 자, 이제 붙어볼까요? 자, 아하, 반갑습니다. 예, 한 대 때리고. 굴러, 아파. 예, 이거 뭐지? 고상의 대검인가? 야, 어디가? 야, 나 여기 있어, 임마. <laughs> 어. 예. 안 죽네. 자, 이러면 비슷하죠?
아, 죽었어. <laughs> 예, 이 대검 모션이 그러니까 강공격 모션이 두 종류거든요. 거상의 대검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때리거든요. 저는 근데 저 모션이 별로라서 저 모션 쓰는 거는 안 씁니다. 저 말고 그냥 클레이모 아니면은 뭐 수호자의 대검 뭐 하여튼 이런 종류 제가 많이 씁니다. 아, 피하고. 아, 그게 그러니까 D잡 모션이 잘 되는 게 있어요. 단검 같은 경우에는 D잡 모션이 잘 되고, 대검이나 특대검 같은 경우에 이 칼끝으로 찌르는 모션이 있거든요. 예, 이런 거는 잘 안 되더라고요. D잡 모션이. 잠깐만요. 친구. 이제 보여드릴게요. 예, 저를 그리셨다고 하는데, 자, 닐님 프로필 사진 한번 봐볼게요. 닐님이 어디 있지? 닐. 아, 이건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아, 공개적으로? 아, 뭐, 우리끼리 다 아는 사이인데 뭘. 어? 야, 아, 이거 완전 손그림이네. <laughs> 이 뭐라 썼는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네요, 글자는. 예, 글자는 안 보여. 예, 아, 그래도, 아, 감사드립니다. 예, 저를 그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1대1 가능합니다. 잠깐 좀 이따가 해드릴게요. 아, 그래? 잠깐만요. 오, 이거야? <laughs> 아, 웃겨, 웃겨. 이거 보세요. 예, 시청자분께서 저를 그려주셨답니다. 에? <laughs> 아, 어때, 어때? 어울려요? <laughs> 어? 어? 이거 어때? 나래, 이게. <laughs> 어? 아이고, 하벨 돼지 달려. <laughs> 보라색 맛이나. <laughs> 어둠인채. 아, 아싸 한 대 때렸다. 이거 일치. 아, 진짜 아깝다. 예, 제가 맨날 하는 말. 아싸 한 대 때렸다. <laughs> 예, 그렇죠. 제가 디잡 할 때마다, 예, 가끔 효과음을 요청해. 아자! 막 이렇게. <laughs> 아, 좋다, 이거. 아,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예.
<laughs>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laughs> 하여튼 닐님 이거 감사드립니다. 그려주셔서. <laughs> 이거는 이따가 제가 예, 따로 다운 받을게요. 아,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닐님. 아, 야, 이것도 손그림. 야, 되게 만족합니다, 저는. 자, 내리고 이것도 끄고.